179번부터 한번 봅시다. 자, 이제 상문고 문제에서 오른쪽 그림하고 같이 외부에서 재었을 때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r 플러스 2, 높이가 3r 플러스 4인 원기둥 모양의 물통이 있어요. 이 물통에는 파이 3r 3승 플러스 2r 제곱의 물이 가득 담겨 있어요. 단 물통의 높이는 막혀있지 않으며 그러면 r은 34보다는 크다라고 합니다. 자, 1번. 이 모든 면의 두께가 일정해. 모든 면의 두께가 일정하다고 할 때 그 두께를 구하세요. 그러면 일단 두께를 x라고 한번 해볼게. 두께를 거기 단위가 센티미터니까 x 센티미터라고. 그러면은 두께가 x 센티미터면은 일단 생각을 해보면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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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기둥의 물통이, 그지? 그러면은 두께가 이만큼 이만큼 있는 거야. 뚜껑은 없다고 했어. 문제에서 지금 보시면은 반지름 길이가 r 플러스 2였거든. 요렇게 요 길이가 r 플러스 2야, 노란색이. 그러면 두께가 x인 거니까, 자, 요 길이가 x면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게 요 길이 있잖아. 요렇게 실제 요 반지름 길이는 요 길이가 r 플러스 2였으니까 r 플러스 2에서 두께만큼 빼야지. 이게 반지름인 거지. 그러니까 요 길이가 요 길이. 맞지, 그지? 그러면 우리가 부피라는 건 기둥의 부피는 항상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. 밑넓이. 얘가 밑넓이야, 이만큼. 이게 밑넓이야. 그럼 밑넓이가 파이 r제곱 r 플러스 2 마이너스 가로가 마이너스 이렇게 주면 되지. r 플러스 2 마이너스 x 파이 r제곱 밑넓이, 그지? 얘가 밑넓이야. 곱하기 높이. 높이를 볼 건데 지금 높이가 3r 플러스 4라고 돼 있어, 이렇게. 근데 이게 높이는 아니야. 여기에도 밑에도 이만큼의 두께가 있어야 되잖아. 밑에도 x만큼의 두께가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높이가 얼마큼 될 거냐면은 3r 플러스 4에서 두께만큼 빼야지. 맞지? 높이도. 그럼 이게 부피가 나오잖아. 근데 거기 부피를 문제에서 얼마라고 했냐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파이 거기에 3r 세제곱 플러스 거기에 2r제곱 이렇게 했을 때 x값을 구하라고 했거든. 자, 그러면 x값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파이를 좀 없애버리고, 자, 얘를 그러면은 r제곱으로 묶어보니까 3r 플러스 2가 되거든. 어? 3r 플러스 2? 3r 플러스 2? 3r 플러스 2가 되려면 x가 2가 되면 되잖아, 그지? x가 2가 되면 이게 없어지면서 r제곱 되니까 얘 나오잖아. 그러므로 x의 값이 2인 거 안 거야. 맞지? 두께가 2cm가 돼야 돼. 됐어요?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1번 답. 자, 2번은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, 자, 내부에서 재었을 때 그 다음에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3cm고 높이가 9분의 1 r-2cm인 원기둥 모양의 종이컵에 여러 개의 물을 나누어 담을 거야. 자, 그러면은 그 종이컵의 부피 한번 가볼까?
종이컵 부피 하나당. 그러면 종이컵의 부피가 파이 R제곱. 자, 반지름 길이가 3cm. 밑넓이 곱하기 높이. 높이가 거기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은 9분의 1 R-2. 여기까지 됐지, 그지? 자, 그러면은 요 상황을 정리해보면 얘랑 얘랑 없어졌을 거고, 그럼 부피가 파이 R-2가 된 거지. 종이컵 하나당 부피가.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여기 들어있는 물들을 여기 종이컵들에다가 막 나누어 담았대. 그리고 남아있는 물의 양을 물어봤으니까 남아있는 물의 양, 나머지지. 남아있는 물의 양, 종이컵 몇 개, 그게 몫인 거지. 그러면은 봐봐. 부피가 지금 얼마였냐면은 파이 3R, 3R 3승 더하기 2R제곱 이렇게 된 거지. 얘를 나눠야지. 나머지를 구하는 게 목적이었잖아. 그러면 요거로 나눈 거지. 파이 R-2로. 이걸로 나눌 거야. 파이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없애버리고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필요한 거 3R 제곱, 그러면 3R 3승 마이너스 6R 제곱, 위에서 R 거 빼니까 8R 제곱. 그럼 8R 제곱 되려면은 얘가 더하기 8R. 그럼 8R 제곱 마이너스 16R. 위에서 R 거 빼니까 16R. 이렇게 된 거지? 그러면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로 16 들어가면 되겠네, 그지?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얘가 16R 마이너스 32가 되지? 위에서 R 거 빼면 나머지가 32가 되지. 즉, 그러므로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야? 나머지가 얼마야? 32. 그럼 32만큼 남는 거지. 맞지? 종이컵 몇 개다가 넣을 수 있는 거야? 3R제곱 플러스 8R 플러스 16개만큼 넣을 수 있는 거야. 종이컵에다가는. 그리고 남아있는 물의 양이 30인 거고, 나머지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다. 그죠? 문제는 괜찮았다. 그지? 나머지 정리 문제 중에 좀 참신하다, 문제가. <laughs>